베이커 거리도 생겼고. 일단 바로 전당포로. 여기가 영국 제국의 전당포. 사토시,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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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눈에 핏발이 섰어. 진심인가 보네. 뭐 그렇죠. 우린 손님이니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? 총 들고 왔는데? <laughs> 페르소나! <laughs> 야, 지가 가서 들고 온 거였어? 아, <laughs> 그랬나? <laughs> 게임 끝났다. <laughs> 아이 미친놈아. 당연히 그 바이올린은 여기 없겠지.
셜록 홈즈의 미발표 원고를 맡겨. <laughs> 아이리스 거 아니냐? <laughs> 죽기 전에 일단 내놔. 사토시 눈에 핏발이 졌어. 뻥치는 거 아니야? 잊지도 않은 거? <laughs> 상자에 넣어놓고 거짓말하고 돈 빼간 거 아니야? 홈즈씨, 그런 겁니까? 이건 전혀 말할 생각이 없어 보이네. <clears throat> 어떻게 된 거지? 저기 잠깐 여쭤봐도 괜찮으시겠습니까? <laughs> 아, 저 오기니 뭐야, 이 알 수 없는 패배감은. 저기 듣고 싶은 건 이 가게에 대해서입니다만, 전당포라는 건 동네 사람들에게 은행 같은 거라던데요. 아, 이자로 먹고 사는구나. 오늘 아침에 아주 입에 달고 다녔으면서. <laughs> 그런 겁니까? 에? 뭐지? 깊은 한숨을 내쉬었는데? 잠시 물.
그래서 대체 어떤 장치인 겁니까? 아, 씨씨티비까지는 아닐 것 같고 뭐 자동 촬영이 되는 건가? 백 매. 어, 삼십 분마다 촬영. 유사 씨씨티비. <laughs> 네, 이건 대단하네요. 어쩔 수 없지. <laughs> 필름값이. 자, 하긴 계속 찍어대면 이 필름이 남아나겠어? <laughs> 뭐 안전을 돈으로 사는 시대는 맞다마는 뭐 있어? 당연히 이거 없어져가지고 또 찾으러 다녀야 되나 했는데 쉽게 이렇게 준다고? <clears throat> 이렇게 <laughs> 페르소나에 각성해버릴 테니까요. 에잉? <laughs> 단한 넣지 말라고. 그런 말이 아닌데 말이지. 조사도 해야 돼? 뭐 볼 게 있나? 굳이 지금 뭐 딱히 봐둘 만한 건 없는데 사건이 벌어진 것도 아니고 딱히 관심 가는 것도 없고. 음, 이거 일일이 다 조사하고 있긴 너무 귀찮고.
갈란다. 더 조사해야 돼? 아, 뭐 해야 돼? <laughs> 다 뒤져본 수밖에 없어? 특별히 뭐 눈에 띄는 거 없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이것은? 음, 모르겠는데. 에잉? 돌려놓을 수 없게 되었다. 아, 아, 아닙니다. 아무것도 아닙니다. 두 개의 들여다보는 창이 붙어있는 장치라 이외에도 어디선가 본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왠지 들여다보는 창이 두 개 있네요. 스테레오스코프. 띵. 음, 음. 왜? 아, 알겠습니다. 모들 뜨기로 말이죠. 시선을 가운데로 모아서. 뭐 매직아이라도 쓰라는 건가? <laughs> 틀린 그림 찾기? <laughs> 믿을 수 없어. 사진인데 마치 거기에 정말로 있는 듯이 보입니다. 따라해보라고? 어, 다시 보여줘. 아, 다시 보여줘. 해볼걸 그랬나? 한 번 더 보여줘. 아이, 귀찮으니까 다음 기회. <laughs> 아, 누르면 다시 나오나? 어디? 해볼까? 음, 어, 지금 게임 화면이 너무 커서 안 돼. <laughs> 나중에 녹화 영상으로 해봐야겠다.
음, 음. 커튼 안쪽에 작은 문이 숨겨져 있네. 음, 음. 추천해도 안 합니다. <laughs> 이 가게 도둑이 들면 맨 먼저 의심받겠군. 이 명탐정 씨가. 이것은 오르골이라는 것이다. 음, 확실히 이런 소리 들어본 적 없네요. <clears throat> 음, 뭐 귀에 익은 소리는 아닌데 <clears throat> 이런 데서 그 마요이 테마라든지 그런 거 틀어줬으면 더 뽕이 찰 텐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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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왜 아야사토가 테마 되게 좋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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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한번 내가 틀어줘 볼까? 뭐라고 치면 나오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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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찾아보기가 귀찮으니 알아서 찾아보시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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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유실물? 압수? 그러고 보니 전부 작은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. 이건 용맹 대학교 학생의 정신입니다. 음, 음, 왜 카루마 그거 맡기자. 아소기의 그 스피릿인데 꽤 비싸게 쳐주지 않을까? 이런 곳에 왠지 화려한 달력이 있습니다. 사월 십오일, 오늘 날짜다. 명탐정님이 뭔가 알 수 없는 말을 했어. 음. 카운터 쪽에서 뭔가 말다툼하는 소리가 날린다. 띵. 어라? 저 아이는 본 적 있는 지나 레스트레이드. 다시 등판했네? 음. 너의 용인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란다. 아니.
안녕하세요. 이 게임은 최근에 나온 게임인가요?
아, 가투순양함님 티어 삼으로 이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게임은 최근은 아닌데 한글 패치는 최근에 나왔죠. 게임 자체는 굉장히 오래 묵은 게임이죠. 삼다수 게임이니까. 뭐 그때는 완전히 연기에 휩싸였으니 말이죠. 생각보다 눈에 띄나? <laughs> 이 학생복. <laughs> 훔친 거였어?
홈즈씨 정말로 어디로, 어딘가로 가버렸네. 점주 해치씨가 손에 들고 있는 건 금속제 디스크? <laughs> 열대 스타토씨 의외로 전혀 밀리지 않네. 진아씨, 전당포엔 돈을 빌리러 오셨나 보네요. 아니요, 딱히. 단지 혹시나... 뭐 아주 쬐끔이지만요. 너 소매치기라면서. 그럼 확실히 물어보겠는데 도둑질하는 물건을 저당 잡으려는 건 아닌가요? <laughs> 뭐야, 맞잖아. 주인장이 손에 들고 있는 저 디스크 말인가? 점주 해치씨의 이야기도 한 번 더 들어보는 게 좋겠지. 오르골을 위한 디스크. 오르골은 알지만 이런 디스크는 본 적이 없네요. 에이, 규격 통일 안 하냐? 과연 그런 거였군요. 그 녀석? <laughs> 훔친 거 맞구만. 딴 데 가봐.
그렇습니까? 어, 이제 훔쳤으니까 내 거 됐다는 건가? <laughs> 사고방식 자체가 우리와는 다릅니다. 그래서 오늘의 물건은 이 디스크란 거군요. 무슨 말씀이십니까? 보관증? 그걸 제쳐두더라도 수상해. 음, 넘겨준겨? 아, 저 옷이야? <laughs> 에, 무슨 말입니까? 새로운 정당물이라는 거? 그리고 이 좋은 검은 코트를 찾으러 온 거군요. 주머니를? 그 주머니에서 그 디스크가 나왔어? <laughs> 그거를 자기 거라고 주장할 수가 있는 것인지 <laughs> 음, 좀 미묘하다. 음, 훔쳤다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그것도 될 수 있는 한 고가로 어떻게 봐도 수상해. <laughs> 보아하니 지나씨에겐 약간 사이즈가 안 맞는 듯한, 말할 것도 없이 확실히 거짓말 같군. 음. 뭐지? 이 그림에서 나온 듯한 영국 신사는?
꽤 유명한가 보다. <laughs> 피해자구나. 또 네 거야? 음, 어떻게 된 건지 아무래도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편이 좋겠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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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또다시 말입니까? <laughs> 기묘하다, 기묘해. 최고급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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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증거, 증거 내놔, 증거. 있어. 이땐다. 진아 씨가 찾은 전당물이 신사의 것이라는 증거라. 아, 그, 그러네요. 이름 안 써? 어, 어째서입니까?
그럼 누구 건지 어떻게 구분하냐? 음. 암호가 있어? Professor. 암호입니까? 그러니까 해치씨, 암호라는 것? <laughs> 이상한 놈이 기어 나왔잖아. <laughs> 정확하게 말해야만 돌려드리는 겁니까?